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다들 반갑습니다. 종이나라입니다. 어, 저번주에 포켓몬 시리즈 일 편을 올려, 올리게 됐는데, 아, 진짜 반응이 정말 뜨겁더라고요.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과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 정말 모두 모두 감사드립니다. <laughs> 하하, 감사합니다. 자, 오늘 시리즈 이 편 시작해볼 건데, 이번 편을 시작하면서 새로 추가된 게 있습니다. 저번 영상 마지막에 이제 여러분들한테 미션을 달라고, 조금 이제 안 올라올 것 같지만, 아, 이제 여러분들이 또 많이 시청해주시고 포켓몬을 많이 알고 계셔서, 여러분들이 저보다 많이 알고 계셔가지고 적당한 미션과 적당한 보상을 주셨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서 아, 이제 종이나라님 편하게 하세요 이제 저 하고 저한테 조금 엄청나게 이제 시골 인심까지 그냥 푸고 푸고 퍼서 저한테 보상을 주시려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보상은 조금 덜어냈습니다. <laughs> 그렇게 해서 넣었는데 한번 만나보도록 하죠. 자, 일단 여기 미션 삽 하나가 추가됐고요. 집 안은 그대로고, 어, 이번에 스킨도 제대로 한지우 스킨, 네, 한종이 스킨 맞추고 왔습니다. 자, 일단 여기 안에 미션들이 다 들어있는데 한번 하나씩 보도록 할까요? 어, 이렇게 미션이 일, 이, 삼, 오, 여기 포켓볼 모양으로 이렇게 놔뒀습니다, 제가. <laughs> 어, 멋있죠? 그리고 여기 밑에 있는 광물, 이게 있는데 광물 블럭들이, 이 금블럭은 미션 일 클리어 보상을 받을 때 쓰는 거고, 미션 이 클리어 보상, 미션 삼 클리어 보상 받을 때 쓰는 아이템입니다, 이게. 일단 시청자분들이 주신 미션부터 하나씩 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미션, 악어짱님의 미션 의뢰. 미션, 깜지곰을 잡아서 링곰으로 진화시켜주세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어, 깜지곰이 그, 아, 링곰이 이제 가슴에 이제 반달가슴곰처럼 이렇게 링 모양으로 무슨 뭐, 뭐 문양이 하나 있는 곰인데, 아, 그게 엄청나게 진화를 중간에 안 거치고 한 번에 진화를 해서 아마 레벨이 엄청 높아야 될 것 같은데, 네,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죠. 일단 미션 주신 악어짱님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미션 이 번 보도록 할게요. 정세빈님의 미션 의뢰. 미션, 리자드를 리자몽으로 진화시켜주세요. 어, 이거 아주 좋은 미션입니다. 제 스타팅 포켓몬이 리자드기 때문에, 아, 파이리기 때문에 파이리에서 리자드로 벌써 진화시켰으니까 이제 리자몽으로 진화시키는 걸 미션으로 해서 빠르게 레벨업 시켜주세요. 어, 이거 정말 좋은 미션이죠. 네, 감사합니다. 네, 정세빈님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미션 삼 번 보도록 할게요. 미션 삼 번은 하태양님의 미션 의뢰. 미션, 잉어킹을 잡아서 갸라도스로 진화시켜주세요. 아, 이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잉어킹은 진짜 그게 없거든요. 공격 스킬이 이제 튀어오르기 하고 몸통 박치기 그 정도밖에 없는데, 아, 이거는 진짜 갸라도스가 갸라도스까지 진화를 하는데 엄청 오래 걸릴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아마 다음 시리즈까지 밀고 가지 않을까. <laughs> 어, 이 미션은 조금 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그죠? 네, 그러면 일단 이쪽에 보상이 있는데 보상은 아, 확인을 하고 갈까요? 아, 맞아. 확인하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자, 보도록 하죠. 일단 미션 일 클리어 보상은 이상한 사탕 다섯 개와 하이퍼볼 세 개가 있습니다. 어, 하이퍼볼이 마스터볼 바로 밑이죠. 그래서 이제 포켓몬을 잡을 수 있는 확률이 정말 높은 포켓볼로 알고 있는데, 어, 이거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미션 이는 이제 미션 이 클리어 보상은 새 러닝 슈즈와 하이퍼볼 세 개. 그래서 하이퍼볼은 똑같은데 이제 러닝 슈즈가 있는데 이거는 신고 달리게 되면은 이동속도가 정말 빨라집니다. 그래서 이제 포켓몬을 잡을 때나 어, 이제 제가 멀리 갔다가 집으로 돌아올 때 아주 유용한 아이템이 되겠죠. 자, 그리고 미션 삼 아이템은 어, 학습장치 하나랑 이상한 사탕 다섯 개. 자, 그러면은 이제 설명도 다 끝났겠다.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벌써 시작하는 데만 몇 분 버리긴 했는데 <laughs> 아, 네, 여러분들, 네, 응원해주셔서 정말 다들 감사하고요. 오늘도 한번 리자드 리자몽으로 키우기 도전해보도록 합시다. 리자드가 저번에 진화를 하면서 기술이 조금 세져가지고 파워도 세고 파워도 세지고 해서 이제 풀포켓몬을 좀 많이 잡는 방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또 풀 포켓몬이 있는 데로 가려면 아, 엄청 멀리 가야 되는데 이 주변에는 그 풀 지역이 하나도 없거든요. 다 이 사막 지역에서는 불 포켓몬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아, 이거 아주 어렵습니다. 키우기가 <laughs> 어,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사막 지역에다가 하나 키울 걸 들고 와야 돼. 이제 물 포켓몬으로다가 어, 물 포켓몬을 하나 들고 오면 저 사막 지역을 제가 점령을 해버릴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물 포켓몬은 뭐가 좋을까? 스타팅 포켓몬들 중에서 뭐 팽도리 같은 거나 나이팅게일이었나? 뭐죠 그거? 그런 포켓몬들이 있는데 어쨌든 수댕이 이런 거. 아, 이런 거 딱 들고 오면은 아주 사막 지역에 <laughs> 적당한 포켓몬이거든요. 어, 가디? 아, 가디는 불 포켓몬이라서 일단 한번 그냥 잡아보도록 하죠. 어차피 레벨 올리려고 하는 거니까. 여기도 아마 불 포켓몬이 많이 나오는 지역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어, 뭐야. 불 포켓몬들이 뭐야, 불 포켓몬 그게 안 된다는데? 드래곤 레이지가 무슨 스킬인지 모르겠는데 용의 뭐죠? 드래곤 드, 드래, 드래곤 레이지? 레이지가 뭐지? 자, 어쨌든 가디. 어? 아, 리자드들이 리자드가 계속 공격력이 떨어지는 것 같아. 가디가 울음소리만 무섭나봐요. 울음소리만.
오케이, 자, 일단 Dragon Rage로 다 잡아주도록 합시다. 자, <laughs> 네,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자, 이쪽에서도 이제 아카시아 나무가 자라는 지역 있죠? 여기서도 불포켓몬이 자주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는 별로 파이리가, 아니, 리자드가 효과를 많이 못 봐요. 자, 그러면 이 앞에 이제 풀 포켓몬들이 많은 지역이 열렸으니까 여기를 한번 돌아보도록 하죠. 어, 이분 레벨이 몇이지? 아, 이십팔 레벨. 어, 트레이너 레벨이 장난 아니게 높은 분이네. 꼬리선 이런 애들이 이제 노멀 타입 포켓몬이라서 Dragon Rage 이런 거 때리면은 그냥 한 방에 죽겠죠. 근데 Dragon Rage가 뭔지 모르겠네 진짜. 어, 잠시만요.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여러분들 용의 분노네요. 어, 용의 분노. 알겠어, 알겠어. 어, 여러분들 방금 전에 저 뒤에서 봤을 때 여기에 링곰 같은 거 하나 있어. 어, 저기 있다. 이게 링곰인데 링곰이 삼십사 레벨 때, 삼십사 레벨 저는 진화를 하네요. 어, 그럼 금방 하겠는데? 잠깐만. 자, 일단 링곰을 보기 전에 어어어 어, 방금 여기 뭐 있었는데? 어, 여기 있다. 오케이, 페이검. 얘는 곤충계라서 불 데미지가 좀 잘 들어가겠죠? 오케이. 오, 좋아. 오케이. 이게 뭐였죠? 불꽃 세례였죠, 이게? 불꽃 세례? 화염망, 불꽃 세례, 불꽃 세례. 불꽃 세례가 제일 처음 배우는 스킬이라고 댓글에서 많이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세 개를 섞어 쓴다 그러니까 막 화염방사라는 똑같은 스킬에 똑같은 이름에 아주 강력한 스킬이 있다고 잘못 부르고 있다고 알려주셔가지고 네, 수정하게 됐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가 풀 포켓몬이 잘 나오는 지역이 아닌가요? 어, 맞는데? 여기가 되게 잘 나오는 지역, 여기 노멀도 잘 나오긴 하죠. 노멀이 좀 많이 보이네요, 여기. 풀보다는 노멀이 더 많이 보여서 어... 정글 같은 데 가야지 풀 포켓몬이 훨씬 더 많을라나? 어, 여기 있다! 페이검. 어, 좋네요. 얘 아까 잡아보니까 약하던데? 좋았어. 화염! 아니, 불꽃 세례! <laughs> 어떤 스킬명 잘못 말할 뻔했네요. 불꽃 세례로 한방에. 오케이. 감히 리자드의 앞에서 등을 보이다니 큰일 날 녀석이죠, 아주. 자, 아, 이거 여러분들 렉이 조금씩 걸리기 시작하는데 어어어 어, 조금 조금 걸리네요, 조금. 어, 저기 레이, 레디바다, 레디바. 오케이, 레디바 십이 레벨. 너는 허-, 불꽃 세례 한 방이면 두 방이면! 오케이. 어, 그새 또 리자드가 레벨업을 했었네요. 좋아. 이제 페이검 구 레벨짜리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 방이야. 음, 정말 깔끔해. 아주 아주 깔끔하게 한 방에 처리해주는 모습이고요. <laughs> 일단 리자드를 리자몽까지 진화시키기 위해서 제가 정보를 좀 알아봤는데 얘가 삼십육 레벨까지 키워야 되더라고요. 삼십육 레벨을 언제 키우죠? 어, 이거 오늘 안에 한번 도전을 하는 식으로 해봐야겠는데요. 이번에 미션을 성공하려면 어, 조금 도전을 해야 돼. 그리고 몬스터볼을 규토리로 만, 규토리로 이제 펴서 만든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어, 그게 맞기는 한데, 어, 어, 그렇게 하는 것보다 차라리 트레이너 같은 애들 잡아가지고 돈을 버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죠? 예, 돈을 벌어가지고, 어, 뭐야 이거. 어, 니로우, 니로우. 야, 니로우 덤벼라! 어, 뭐지? 얘는 왜 포켓모, 포켓볼이 뜨죠? 저기? 어, 뭐지? 얘는 드래곤 용의 분노로 한번 때려보죠. 용의 분노가 정말 강력하게 들어갈 것 같거든요. 한 번 더 용의 분노! 아! 헐. 큰일 났다. 아, 맞네. 저쪽에 그때 봐뒀던 엔피씨 마을이 있었죠? 그쪽에도 이제 풀포켓몬이 조금 많이 나오니까 네, 그쪽으로 가도록 합시다. 깜지곰을 잡아야 되는데 깜지곰이 이제 낮에 나오는 포켓몬이겠죠? 밤에는 좀 잘 안 나오는 포켓몬일 것 같으니까 어, 낮에 좀 다시 오도록 하고 넓은 평지 맵에서 어, 풀포켓몬을 많이 많이 잡아보도록 합시다. 일단 그 전에 리자드부터 살려야지. 어우, 포켓몬센터 도착했어 드디어. 좋아. 리자드! 정신 차려 리자드! 오케이. 음, 리자드가 완벽 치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포켓몬 센터 겸 이제 포켓몬 상점이 있는데 여기 한번 보도록 하죠. 지금 돈이 영 원이에요. 완전 하나도 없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뭐야, 페르... 페르 뭐 이런 소리 들렸는데 방금? 어! 잉어킹 소리다! 잉어킹을 잡아야 됩니다. 잉어킹이 정말 약한 포켓몬이기 때문에 어, 여기 저번에 내가 점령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 또 어떤 녀석이냐? 오케이, 십칠 레벨짜리. 오! 좋았어. 용의 분노로 한 방에 끝내버리지. 아, 아 차라리 쟤를 잡을 걸 그랬나? 제가 뭐였죠? 잉어킹 십칠 레벨이었죠. 십칠 레벨에서 조금만 하면은 갸라도스 금방 진화하잖아. 아, 근데 포켓볼이 없으니까 그럴 수가 없네. 아, 이럴 수가. 아, 잡고 싶어도 잡을 수가 없었구나. 음, 현명한 선택이었어. 좋아, 경험치. 근데 잉어킹이 되게 경험치를 안 주네요. 어, 제가 조금 늦었던 이유가 있네. 초반에 잉어킹을 너무 많이 잡아서 잉어킹으로 시간을 다 버렸어요.
Goldeen, Goldeen,
어, 십구 레벨짜리 잉어킹이다. 여기 나중에 한번 옵시다. 여기는 포켓볼 들고 한번 와야겠어. 잉어킹 십구 레벨짜리 있네요. 자, 또 여기 나무 있는 곳으로 왔는데, 어, 저기, 저기 뭐 레디안 날아다니는데, 레디안. 어? 어, 여기도 잉어킹이 있네? 어, 잉어킹 진짜 많다. 어, 잉어킹 다 잡죠, 그냥. 네, 잉어킹을 다 잡고, 여기는 어차피 그 풀포켓몬들이 많은 지역이니까 풀포켓몬들을 이제 불꽃 세례로 잡고, 드래곤 레이지로는 잉어킹을 잡고 하면 되겠네요. 어, 근데 리자드로 진화하자마자 데미지가 엄청나게 세진 것 같은데? 리자드로 진화하고 한 번도 안 싸워서 그런가? 느낌이 더, 그런 느낌을 더 받는 것 같아요, 오히려. 자, 어, 두루보. 어, 얘도 풀포켓몬이지. 좋았어. 불꽃 세례! 어? 어, 멘탈 허브. 아, 맞다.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지금 저번에 들고 있던 템을 전부 아이템 상자에다가 옮겨놓고 저걸 맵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집에 <laughs> 그때 들고 있던 아이템들이 다 들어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 거기니까 거기에 다크볼이 있구나. 뭐야? 무브 투터. 뭐지? 뭐지? 어, 어, 뭐죠 이건? 쟤네들은 뭐하는 애들인지 모르겠네. 어, 구구다. 어, 저 위에 날아가는 거 뭐야? 저 뭐지? 막 칠색조 이런 거 아니야? 자, 사라졌어. 뭐지 저거? 한번 가볼까요? 어, 여기 케이시 있네요. 아, 윤겔라네. <laughs> 아, 케이시는 진화하기 전이구나. 잉어킹. 아, 캐터피는 너무 불쌍해. 잡기가 좀 그래요. 일단 노멀 포켓몬들도 한번 다 잡아보죠. 어차피 뭐 화상이 걸리면은 다 데미지가 아주 세게 박히기 때문에. 자, 일단 스크래치로 마지막 마무리. 아, 리자드의 명중률이 떨어졌다는데? 왜? 헐.
불꽃 세례로 끝내버려! 어, 구구의 태클. 헐. 뭐야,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아, 왜 자꾸 뭐가 떨어져? 왜? 쟤 날지도 않잖아! 용의 분노! 야, 아니 쟤 날아다니지도 않잖아. 설마 십일 레벨짜리한테 진짜 죽는 거 아니지?